지우려고, 지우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쉽게 지워지지 않는 깊게 패인 상처 같은 기억들이 있어. 그 상처들을 바라보면 나는 네 살짜리 울보 꼬마가 돼. 하는 일마다 잘 풀리지 않고 혹여 누군가와 크게 다투기라도 하는 날이면 나도 모르게 과거의 상처들을 탓하고 그 상처들을 통해서 나쁜 기억들을 현실 세계로 마법처럼 불러들이는 일이 많았던 것 같아. 아픈 기억들은 정말 신기하게도 그것들을 잠시 바라보기만 해도 우울감으로 나를 순식간에 사로잡아버려. 그래서 난 항상 그 상처들을 가리고 잊고 만지지 않고 보지 않으려고 지금껏 꾸준히 노력해왔어. 그리고 이렇게 자주 원망하기도 했었어. 나에겐 왜 이렇게 상처가 많을까? 좀 더 깨끗한 피부였으면 좋았을 텐데. 좀 더 완전한 모습이었으면 좋았을 텐데. 라고 말이야. 그런데 말이야, 나이가 한 살, 두 살 늘어나 보니 그 상처 같은 기억들이 점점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어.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고 큰 슬픔에 빠졌을 때 내 상처들을 덮어주던 사람. 내가 절망 가운데 빠져 도무지 일어날 수가 없다고 느낄 때 나에게 희망을 안겨다 준 사람. 매일마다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나에게 따뜻한 손을 변함없이 내밀어준 사람. 내가 꿈을 이룰 수 없다고 세상을 원망하고 있을 때 나에게 넌 특별하다라고 말해준 사람. 깊게 패인 상처, 그리고 불완전한 나의 모습은 사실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사람들과 나를 이어주는 다리였어. 그리고 연결고리였어. 깊게 패인 상처들 때문에 더 이상 흔들리거나 슬퍼하지 마. 상처 그리고 그 기억은 어쩌면 너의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일지도 모르니까 말이야.